안녕하세요, 구독자님들. 오늘은 정원떼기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요 달달커피 한 잔 선물 드릴게요. <laughs> 오늘도 이제 하루를 좀 즐겁게 시작을 하면 하루가 좀 재밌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침에 또 오늘은 특가로 정원떼기 좀 준비를 좀 해봤는데요. 뭐를 준비를 했냐면, 요 소울앵금이 두 개가 남아 있어요. 소울앵금이 두 개가 남아 있는데 하나에 25,000원씩 랜덤이고요. 그 다음에 얘는 라지아가 금이에요. 라지아가 금. 라지아가 금은 여기 아주 바글바글하죠. 45,000원 랜덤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 1번. 1번이 뭐냐면 금을 커팅을 한 건데 이제 밭으로 가야 되는 아이를 금 5종을 묶어봤어요. 금 5종을 묶어봤는데 요거 1번은 18만원. 5종에. 금 5종. 금 5종을 이렇게 묶어봤어요. 18만원. 2번은 금이 여기저기 이렇게 굴러다녀서 제가 오늘 한 군데 모아가지고 오늘은 이제 저희가 도와주는 언니들하고 모여서 이제 여기 안에 있는 아이들을 전량 다 이제 바깥으로 나갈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여기저기 이렇게 금이 모여져 있어서 제가 요거 모았는데 금 5종 요거는 12만원. 2번이에요. 2번 12만원. 그 다음에 요 3번은 여기 M분, 못난이 M분인데요. 요런 식물은 생각하지 마세요. 이거는 다 뽑아서 버려야 될 거고, 요 M분이 찌글찌글 이렇게 M분을 제가 이렇게 주문을 해서 한 건데, 여기는 3종은, 아니 3번은 9만원입니다. 9만원. 그 다음에 4번은 요 아르제하고 요 화분이 요게 수제분인데 진짜 이름 있는 사람이 만든 건데 요 분갈이를 하셔야 돼요. 요거 4번은 수제분 요거 3만원. 그 다음에 5번에는 이게 제가 매니아 때 금인줄도 모르고 사실 이걸 샀던 건데 이렇게 아주 큰 군생이 됐어요. 이렇게 삼방금을 아주 금은 잘 들었는데 이제 요거를 제가 오늘 판매가 안 되면 하나씩 똑똑 띄어서 이거 이제 번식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여기 5번은 제가 요 금 군생을 요거 20만원에 하나 내봅니다. 요거 얼굴은 뭐 말도 못해요. 얼굴은 너무너무 많아요. 이거 봐. 삼방금으로 아주 금은 제일 잘 들은 아이예요. 그래서 5번은 20만원. 그 다음에 6번에는 제가 M분, 못난이 M분을 요 3종을 묶어봤는데요. 얘는 오래된 로망이에요. 로망. 로망. 요거는 예전에 아주 비쌀 때 샀던 성령철화. 요거는 엘샤. 엘샤인데 여기 목대가 뭐 망가진 아이도 있고 뽑아서 이제 또 분갈이를 하셔야 되는 아이인데 식물을 생각하지 마시고 한 분, 6번은 3종에 9만원.
9만원. 그 다음에 이제 이 철화를 좀 저렴하게 내봤는데요. 6번. 요 7번은, 아이고, 짱짱하니 아주 지퍼형. 너무 멋있네. 7번은 6만원입니다. 6만원. 7번은 철화 2종에 6만원. 그 다음에 8번도 6만원이 아니라 5만원이네요. 5만원. 7번 5만원. 8번도 5만원. 8번도 5만원. 사이즈도 좋고 저렴하게 잘 가져가세요. 그 다음에 9번은 금기가 있어요. 금기 있는 아이인데 요거는 59,000원이네요. 택비 때문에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. 창금철화. 9번은 59,000원. 그 다음에 10번은 요 짤적 자연군생인데요. 새끼가 여기저기 진짜 많이 달려있어요. 예, 요. 새끼가 여기저기 진짜 많이 달려있어요. 10번은 수형도 예쁘지만 요거 13만원. 그 다음에 여기 11번은 금기 있는 철화 3종을 묶어봤어요. 이렇게. 금기 있는 아이 3종을 묶어봤는데 금기가 없다래도 요 아이들이 요 3종에 8만원이면은 그냥 드리는 거네. 그냥. 그죠? 11번. 11번에 8만원 3종. 그 다음에 12번은요. M분인데요. 요거는 이제 나줘야 철하고 이 아이가 레이디 핑거인데 요거는 제가 빼서 굉장히 저하고 의미 있는 아이라 그거는 제가 빼고 요 화분만 드릴 거예요. 화분만. 화분만 드리는데 얘가 사이즈가 굉장히 큰 코사지분이에요. 이렇게 코사지분. 요 화분만 해도 한 15만원 정도 하는 코사지분이에요. M분. 코사지분하고 여기 요거 하트 요 분하고 해서 20만원. 요거는 같이 드릴게요. 얘도 한 3만원 해요. 그래서 12번은 20만원. 13번은 제가 이렇게 묶어봤어요. 그냥 3종을. 근데 여기 이제 식물 아이들은 제가 오늘 그냥 뽑아낼까 하다가 요 화분을 제가 오늘 판매를 해드리는데 요건 핑키인데 굉장히 오래됐어요. 핑키. 핑키의 M분을 이렇게 심어놨고 대품이에요. 그래서 요거 3종에는 13번 3종은 16만 9천원. 3종은 16만 9천원. 핑키가 굉장히 예뻐요. 그 다음에 짜잔, 마지막 아이인데요. 여기는 보면 금도 있고, 요것도 다 금이네. 금도 있고 아닌 아이도 있어요. 요거는 이제 화이트 길바인데요. 화이트 길바만 해도 되게 예쁘죠. 뭐 좀 허접한 아이도 있고 그런데 요거 지금 20개네요. 20개 한 판을, 20개 한 판을, 요거는 뿌리가 없네. 20개 한 판을 얼마에 드리냐면 11만원에 드릴 거예요. 11만원에. 요것도 금이네요. 요것도 금이고, 요것도 금이고, 금이 몇 개 있네요. 20개 한 판을 11만원에 그냥 뽑아서 보내드립니다. 이건 화이트 길밥. 요거만 해도 3만원이에요. 12만원, 아니요, 11만원. 20개 한 판 11만원에 드려요. 자리가 부족해서 이제 요런 거는 이제 없애려고 저희가 이렇게 언니들이 심어놨는데 없애려고. 이건 11만원에 드려요. 한 판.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고. 어떻게 아침에 좀 저렴하게 올려드렸는데 마음에 드실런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 저희가 화분을 전부 다 못 보내드렸는데요. 아마 이제 뭐 받지 못하신 분들은 내일 이제 전량, 금요일 날 이제 전량 다 내보낼 거예요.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 오늘도 하루 재밌게 보내시고 저녁에 다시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